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그, 어, 문제풀이를 하면서 보니까 상당히 그 어려운, 난해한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서울 그 도시 구조하고 성곽 구조 이런 것들을 묻는 문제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. 특히 이제 성, 성이나 도성에 관한 문제들이 어려운 축에 속합니다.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? 기역 이천팔 년 오 회 이십삼 번 문제에서 기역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, 이거 one by one이죠. 하나씩 비교해보는 문제입니다. 자, 기역 종묘 바로바로 맞비교하겠습니다. 종묘는 국왕이 역대 임금들에 대한 제사를 지내는 장소다. 잘 알아두세요. 맞습니다. 사직, 토지와 곡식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곳이다. 그죠? 토지와 곡물의 신에게 제사 지내는 곳이 사직이에요. 그 다음에 디귿, 시전은 뭐냐? 점포세와 상세를 부담하며 경시서의 통제를 받는다. 그렇습니다. 시전. 시전 가운데 대빵시전, 어용상인을 뭐라고? 육의전 그랬죠. 오케이? 그런, 그들은 또 뭐야? 그들은 또 어, 금난 정권을 행사했어요. 그래서 난전의 상행위를 단속하는 권한을 시전들이 갖고 있었다. 알겠어요? 자, 그 다음에 리을, 육의전, 친해통공 적용에서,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었다. 그렇습니다. 육의전을 제외하고 시전 상인들이 갖고 있던 금난 정권을 철폐시킨 게, 예, 신해통공이죠. 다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이 중요해. 알았어요? 요걸 잘 알아두실 것. 틀린 것은 뭐냐? 이게 틀렸다. 예. 종루, 이현, 칠패. 여기는 뭡니까? 조선시대 아주 유명한 난전 상가들입니다. 위치가 칠패는 어디라고? 남대문 시장의 원조입니다. 이게 남대문 밖에 있었어요. 알겠어요? 그 다음에 이현은 어디예요? 동대문 안에 있었던 겁니다. 동대문 안. 그리고 종로는 종로에 있었죠. 종로. 그래서 예, 답은 오 번이군요. 알겠어요? 이것도 역시 그냥 문제를 하나 주는 쉬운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알겠죠?